고요합니다. 새벽 다섯 시 십칠 분. 등은 다 켜고 우선 출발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아, 너무 껌껌해요. 다섯 시 조금 넘었는데. 아, 이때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온도 보니까 칠 도였어요. 칠 도. 와, 진짜 손 시려 죽는 줄 알았네. 자, 이제 검암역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전날에 미리 역무실에 전화해서 자전거 휴대를 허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항철도를 아주 편안하게 타고 김포공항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김포공항역입니다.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 자전거를 천천히 가지고 내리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고 또 게이트를 나가고. 아, 근데 이 구간이 정말 <laughs> 길은데 옆에 무빙워크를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끌고 갑니다. 네, 또 끌고 가고요. 이제 다 왔습니다. 자, 이게 우측으로 가면 엘리베이터를 또 타고 올라가야죠. 자, 이렇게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아, 이제 내려서 이제 자전거 포장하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맨 처음에 못 찾다가 물어봐서 찾았어요. 자, 이렇게 우편 취급국 옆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이서 포장을 해주고 계시고요. 아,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제 거를. 자전거가 무거워서 그런지 박스 손잡이 쪽이 찢어졌어요.
손잡이 찢어 그 다음에
예, 조심히 들으셔야 됩니다. 자, 박스가 굉장히 커요.
그걸 여기다 실어야.
이렇게 카트에 실어야 되는데 저 가로로 했어야 되는데 저는 세로로 해가지고 아, 잘 안 보였습니다.
박스 포장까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자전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돈만 보관까지 하면 한 육만 원 드네.
자, 바로 비행기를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불만이 많았어요. 허리 뒤로 쫙 붙였는데도 무릎이 앞 좌석에 닿아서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자, 뭐 어쨌든 출발을 했습니다. 이륙. 지금 저 그림자에 보면 무지개가 이렇게 보여요. 아, 합성 아닙니다, 이거. 저 되게 신기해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자, 벌써 한라산이 보이네요. 제주도에 이제 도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어휴, 어, 내 자전거 괜찮나? 어, 허리야.
자, 어쨌든 도착을 했고요. 자, 제 자전거를 가지러 수화물을 찾으러 왔어요. 아, 자, 그런데 한 십 분 이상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안 오는 거 아니겠죠?
내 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손님을 찾습니다. 대한민국 면허시험 자전거를 따로 위탁하신 손님께서는 사 번 벨트를 가지고 오셔서 수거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 자전거네. 이거를 아무도 안 알려줘가지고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전거 어디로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이 자전거는 수화물 벨트로 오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카트로 어, 이 직원분들께서 직접 가지고 나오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자전거를 전달받았고요. 픽업 서비스를 해주실 사장님과 통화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나왔습니다. 일 번 게이트 앞인데 어디로 갈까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짐도 같이 옮겨주고요. 이제 픽업 사장님의 차량을 타고 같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오 분쯤 갔을까요? 네, 금방 도착하더라고요. 자, 같이 타고 오신 분이 자기 지금 전국 일주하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어요.
여기입니다, 여기.
자, 지금부터는 온전히 저의 힘으로 해야 돼요. 자, 헬멧 꺼내고 앞바퀴 꺼내고 자전거 본체도 천천히 꺼내고요. 자, 바로 또 앞바퀴를 또 끼워줍니다. 자, 완충제 빼고요. 타이어에 바람을 넣습니다. 자, 이제 다 됐어요. 출발할 준비. 자, 바로 용두암 인증센터로 출발을 합니다. 자, 다 왔습니다. 용두암 인증센터. 자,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야 돼요. 자전거를 주차를 하고 선크림 발라야죠. 네. 내 살 소중하니까. 어우, 저, 저 손이야 발이야 저거. 자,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 아, 저 앞에 바다 보세요. 아, 제주도 바다 색깔은 확실히 달라. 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 운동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자, 옆에 차 보세요. 와, 저 진짜 보지도 않고 와, 진짜 놀랐어요. 렌트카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시원하게 내리막길을 또 내려갑니다. 와, 풍경 죽인다 진짜.
자, 이렇게 가다 보면 아, 파란 선이 있죠, 옆에. 이 파란 선 잘 보고 가셔야 돼요. 갑자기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옆에 돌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다가 진짜 <laughs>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잘 찾아야 돼요. 여기는 이 호 해수욕장인데요. 이렇게 주변에 관광객들 차들이 굉장히 주차가 많이 되어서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굉장히 해안하고 붙어서 가는 구간이에요. 어, 경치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다시 집중해서 한번 가보는데요. 네, <laughs> 절로 갔어야 되는데, 아, 옆에 보시면 여기 선 있죠? 원래 일로 다녔어요, 사 년 전에는. 그래서 바로 이 진입금지 표시 보고 아, 잘못 왔다 생각하고 자전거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길이 좀 바뀐 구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파란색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는 이제 공도랑 붙어서 가는데, 아, 보시다시피 이 현지에 사시는 분들께서 주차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폭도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고 다녀야 돼요, 이 구간은. 자, 이제 또 해안도로로 나가는 길인데요. 아, 이 구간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차들이 안 보고 그냥 갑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또 다녀요. 인도 겸용이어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뭐야?
<laughs> 자, 스프링클러가 물을 뿌렸습니다.
아,
아, 저희도 조심하세요.
야,
자, 이렇게 좀 달리다 보니까 또 아주 시원한 또 풍경이 나오죠. 아, 개인적으로 이 구간 저 좀 좋아해요. 자, 파도 치는 것도 보이고, 네, 시원시원합니다, 풍경이. 자, uphill 나왔습니다. 자, 이쪽 구간이 이 저 같은 자린이한테는 네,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 계속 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지속됐던 것 같아요. 오르락 내리락 아주 힘겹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또 올라갔으니 내려가야죠. 그런데 저 앞에 또 가파른 언덕이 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별로 안 가파라 보이는데 가서 타보면 진짜 가파라요. 네.
또 힘내서 가봅니다. <laughs> 숨소리. 아, 벌써 지쳤네요. 아, 진짜 이 한 그 십 분, 십오 분 그 올라왔다고 확 지치네 그냥. 자, 이제 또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좀 달리다 보면 다락쉼터 인증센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아, 많은 분들이 벌써 인증센터에 도착을 하셨네요. 벌써 지쳤어요. 벌써 지쳤어. 자, 이 풍경 보세요. 자, 바로 도장을 찍어보는데요. 과연 네, 실패. 아, 다시 한번 풍경 한번 감상하고요. 아, 너무 멋지네요. 자, 이제 또 저만의 시그니처 퍼포먼스. 아, 좀 잘 좀 하지. <laughs> 자, 바로 또 출발을 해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자, 이렇게 또 내리막길 시원하게 가주고요. 언덕도 한번 가주고요. 자, 여기가 그 한담해변이라는 그 유명 관광지 근처인데요. 이렇게 렌터카가 몇십 대, 아, 한 몇십 대는 아닌 것 같아요. 한 백여 대 이상이 이렇게 길거리에 쭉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는 물론이고요. 조심해서 라이딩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또 일주도로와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전거 도로에 주차가 항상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조심히 운전을 해야 되는 이 제주도 종주길입니다. 지금 보시면 계속 주차되어 있잖아요. 이게 계속 계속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현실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도 이렇게 멋진 해안도로를 타고 갈 수 있는 제주도 자전거 종주길입니다. 멋지네요. 자, 여기 리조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좋아하는 데예요. 시설은 좋진 않지만 앞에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정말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해안도로를 따라서 가다 보면 자, 한림항이 나와요. 자, 이쪽도 좀 조심해서 가셔야 돼요. 이제 한림항과 좀 시내를 좀 벗어나면 이렇게 한적한 도로가 나와요. 이 직진하면은 협재해수욕장, 금능해수욕장 방면인데 원래는 이쪽 길로 갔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제가 커브를 돌죠. 네. 이 파란 선을 확인하고 지금 틀은 겁니다. 원래 저는 직진하는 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길이 바뀐 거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일주도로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계속 가다 보면은 쭉 이어져 있어요, 이 파란 선이. 그런데 저는 다시 뒤로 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유는 제가 이 잘못 들어온 줄 알고 옛날 길이 맞는 줄 알고 다시 협재해수욕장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자, 우선 금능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풍경 진짜 물 색깔 보세요. 이 투명한 색에 비치색에 또 멀리는 파란색. 아, 너무 멋있다. 제일 좋아하는 해수욕장이죠. 자, 길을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간 길이 맞냐, 바뀐 길이 맞냐. <laughs> 이걸 또 제가 여러 군데 또 문의를 해봤습니다. 예, 확인해 보니 바뀐 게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또 출발을 해보았습니다. 아유, 참. 자, 이 옆에 선 지워놓은 거 보이시죠? 예, 원래 이 길이었습니다. 제가 사 년 전에 종주할 때는 이 길로 갔었거든요. 확실히. 자, 어쨌든 이제 또 잘 가고 있고요. 쭉 가다 보면 해거름마을 공원이 나와요. 인증센터가 바로 보이죠? 자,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는 굉장히 잔디밭이 <laughs> 광활해요. 자, 다시 한번 도장 찍으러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좀 잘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 도장 상태들이 좀 불량해요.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과연. 자, 손에 다 묻고 저거. 자, 오, 괜찮네.
찍은 거죠?
잘 찍었다.
오케이.
자, 여기 풍경. 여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자, 여기는 전망대 카페거든요. 어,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자전거 여행 말고 다른 여행을 올 때는 여기를 항상 들려요. 어, 뭐 음료 같은 게 뭐 맛있거나 뭐 훌륭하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나중에 한 번씩 들려보세요. 자, 시그니처 퍼포먼스. 아, 아니, 뭐야 카메라는. <laughs> 그렇게 보기 싫었나? 자, 다시 라이딩을 시작을 해봅니다. 이 길은 신창 풍차해변이라는 이 해안도로인데요. 어, 이렇게 풍력발전기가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안 돌아가네. 바람 많이 부는데. 계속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저 멀리 이제 차귀도가 보이기 시작을 해요. 자, 이 차귀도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건 이제 남쪽으로 거의 다 왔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편의점에 들려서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해요. 자, 그런데 당당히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지에스칼텍스 유니폼을 입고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면 한 입 먹고 풍경 한번 보고 음료수 한 잔 먹고 다시 또 풍경 한번 보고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이제 배를 채웠으니까 이제 바로 또 송악산 쪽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람 부는 거 보이세요? 자, 이게 첫날은 저렇게 뒤에서 밀어줘가지고 정말 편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생길 일은 아예 몰랐죠. 자, 이렇게 남쪽 풍경이 보이는데 확실히 달라요. 바다색도 조금 다른 것 같고 저 앞에 이제 마라도인가 가파도인가가 보이고 있어요. 자, 또 저기 멀리 보면 산방산과 이제 송악산 근처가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정말 약오르는 게 뭐냐면 저 산방산이 가까운 것 같은데 가도 가도 도착을 안 해요, 저로. 자, 지금도 이렇게 가까워 보이는데 멉니다, 상당히. 그리고 지금 계속 오르막이에요. 약하게 오르막이에요, 약하게. 근데 대박은 바람 방향이 바뀌었어요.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자전거가 나가질 않아요. 지금 보면 계속 속도가 천천히 줄어들고 있어요. 자전거도 요동치고 언덕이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는데 더 느려졌죠, 속도가. 네. 저 언덕만 넘으면 되는데 진짜 저 언덕만. 완전 지쳤습니다. 이게 한 십 분을 계속 이러고 올라요. 십 분 이상을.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정말 마지막. 딱 초기 저 앞에 조금만 넘으면 돼요. 바람이 어찌나 부는지 더 힘들더라고요. 정말 끝입니다. 끝. 다 왔어요. 다 왔어. 이제 저같이 자린이 분들은 여기가 이제 마지막 그 첫날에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제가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안쪽에 이제 저쪽으로 못 갔던 게 계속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차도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아예 바깥으로 빠져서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와우, 이제 다 왔네요. 언덕 다 넘었다 이제. 자, 가자 가자. 저 산방산은 진짜 가까워지질 않네 저거. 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제 송악산 이제 인증센터가 저 앞에 보입니다. 아유, 자, 고생했네. 도착하느라고. 어, 누구시지? 전화를 하고 계시네. <laughs> 뭐, 자, 어쨌든 그래도 도장을 찍으러 들어가야겠죠? 자, 꼭 눌러봅니다. 과연? 아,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긴요. 마음 아팠지. 자, 이제 또 시그니처 퍼포먼스. 아, 깔끔했다. 아, 이제 여유가 생겼어요. 이제 숙소만 가면 되거든요. 천천히 감상하면서 가고 있어요. 저 산방산과 한라산. 자, 이 viewpoint입니다, 여기가. 자, 이 구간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길이 워낙 좁은 데다가 차도 굉장히 많이 다녀요. 이 구간 가실 때 항상 뒤에 차 오는 거 확인하시고 라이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산방산 바로 아래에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시설도 괜찮았던 곳입니다.
자, 오늘의 숙소, 저는 일 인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방산 뷰네요. 아, 좋다. 깔끔하고 좋네. 아, 이제 좀 짐을 좀 풀어봐야겠다. 아, 힘들어.
자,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등대 한번 와봤어요. 뭐하러? 시그니처 퍼포먼스 하러. 어우, 제일 잘한 것 같은데 오늘. 자, 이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응빠였습니다.